자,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 가스기능사 CBT 2022년도 일단 제2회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스기능사가 이제 필답형 동영상 이렇게 돼 있죠. 또 바뀔 겁니다. 필답형 이렇게 이제 조만간에 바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떤 또 기능사도 좀 어렵죠. 암기하는 게 워낙 많으니까 가스 쪽은. 그래서 내년에도 여러분들이 모든 분들이 시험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합격을 기원하며, 모든 분들이 합격을 기원하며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가스기능사 2022년도 CBT. 자, 1번은 뭐냐? 다음 가스의 용기 보관 시설 중 그 가스가 누출된 때 체류하지 않도록 통풍구를 갖추고 통풍이 잘 되지 않는 곳에는 강제 환기시설을 설치해야 되는 곳은 어느 것이냐. 자, 이거는 뭐냐면 가연성 가스이면서 공기보다 무거운 것을 찾으면 되죠. 그리고 여기서 하나뿐이 없다. 부탄. C4H10뿐이 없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12 곱하기 4에다가 플러스 10이니까 얼마? 58g. 공기보다 무겁네. 나누기 공기의 평균 분자량 29로 나누면 요 2배가 나온다. 2배. 공기보다 무거우니까 강제로 내보내야 된다. 이런 뜻이지. 그지? 강제로. 자, 두 번째. 공업용 질소용기의 문자 색상은 뭐냐? 공업용기 도색이죠. 공업용기 도색.
자, 청탄산 산록에서 황아치 안주 삼아 소주잔 높이 들고 백암산을 바라보니 염소는 갈색으로 보이고 쥐들은 기타를 치더라. 이렇게 되죠. 청탄산 산록에서 황아치 안주 삼아 소주잔 높이 들고 백암산 바라보니 뭐 이렇게 된 거죠. 1번. 1번이 뭐냐? 탄산가스죠. 자, 탄산가스는 청색. 두 번째. 산소. 산소는 녹색이죠. 세 번째. 다음에 아세틸렌. 자, 아세틸렌은 황색. 그 다음에 수소. 추가. 5번. 암모니아. 백색. 염소 갈색. 7번. 기타. 치색. 회색이라고 하죠. 회색. 회색. 자, 다음에 이제 글씨 색상. 글씨 색상은, 그 글씨 색상은 어떻게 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아세틸렌, 암모니아, LPG, 기타. 이렇게 되어 있지? 이건 흑색. 이거 적색. 요거 백색. 그래서 암피기죠. 암피기. 나머지는. 그래서 일단은 이제 공업용 기도색하고 의료용 기도색은 기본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치? 여기 이제 공업용 기도색만 나왔죠? 여러분들 이제 의료용 기도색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의료용 기도색도 같이 알아둬야 된다는 소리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질소니까, 질소 어딨냐? 얘 질소 어디 갔냐? 공업용 질소용기의 문자 색상은, 문자 색상.
문자, 글씨 색상, 용기 도색. 그러면 이거 백색이죠, 백색. 그죠? 백색. 문자 색상은 백색이다. 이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에 속하는 거니까 질소는, 그지? 문자 색상이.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몇 개 있어, 여기 있으면 여기 이제 아세틸렌이 있었다. 예를 들어서 아세틸렌. 그럼 이 아세틸렌이 글씨 색상이 흑색이라는 뜻이야. 흑색. 흑색. 다음에 아세틸렌이 뭐라 그랬어? 여기서 황색이라 그랬죠? 이 용기도색. 용기도색 이렇게 한 게 요게 황색이란 뜻이죠. 그쵸? 황색 바탕에 흑색 글씨란 뜻이야. 황색 바탕에 흑색 글씨다 이런 뜻이지, 그지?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3번. 고압가스의 충전 용기는 항상 몇 도 C의 온도를 유지해야 되는가? 무조건 40도 C야. 무조건 40도 C야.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여기 줘도 되나? 여기만 진짜로. 자, 이게 이 에어졸 시험 할 때 온수 온도가 46도씨 이상, 50도씨 미만이죠. 그리고 용기 보관 온도는 40도씨야, 무조건. 또 하나 나올 게 이제 습식 아세틸렌, 발생기, 표면 온도. 표면 온도는 70도씨야. 요거는 가스산업기사 실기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문제에서 이게 간단한 것들도 나온다는 소리죠, 시험엔.